안녕하세요. 아이빌리TV 최PD입니다. 자, 4구를 치다 보면 자주 나오는 배치인데요. 이 배치는 잘 치면 뒷공이 정말 잘 서는 그런 배치이기도 합니다. 근데 보시면 지금 1적구를 아무리 얇게 쳐도 한 이 정도쯤에 떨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배치를 어떻게 하면, 최대한 얇게 치는 건 당연한 건데, 이 배치를 어떻게 하면 원쿠션 이후에 회전량을 극대화시켜서 공을 모을 수 있을지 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얇게 치는 건 당연하고요. 그 다음 두 가지의 스트로크로 원쿠션 이후에 회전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잽 스트로크입니다. 이런 식으로 스트로크를 톡, 톡 끊어쳐서 원쿠션 이후까지 회전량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중단 당점에서 시작해서 반대편 약간 중하단 당점으로 들어가는 눌러치기입니다. 눌러치기로 잽 스트로크처럼 좀 톡 끊는 게 아니라 살짝 눌러서 큐의 무게를 이용한 그런 방법인데요. 두 가지 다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잽 스트로크. 보시면 알겠지만 방금 전보다 더 얇게 쳐야 되는 배치에서도 이 잽 스트로크는 회전량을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잠시만요. 다시 한번. 이거는 진짜 뭐야, 내가 너무 소심한 건가? 더 되는데. 자, 이거는 진짜 어렵다. 자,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은 다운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법인데요. 다운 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잽 스트로크보다는 회전량의 유지가 좀 짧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좀 더 세밀한 힘 조절이 필요할 때는 이 다운 스트로크를 사용해서 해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적구가 좀 더 올라가서 힘 조절이 필요할 때는 이 다운 스트로크가 또 괜찮겠죠.
근데 문제는 두께 조절이거든요. 일단 수구와 1적구가 8분의 1 두께 정도로 겹치는 그런 라인을 그려주시고 그 라인의 연장선에 큐대를 위치시켜 주세요. 그리고 나서 필요한 스트로크를 사용해서 큐만 곧게 뻗어주시면 됩니다. 자, 8분의 1 두께 겹쳐주시고요. 그 연장선상에 큐대를 일치시켜 주시고 사용하고자 하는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득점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득공!